안녕하세요. 저는 구십일 년생 여자입니다. 요즘 흔히 제 나이의 사람들을 엠지세대라고 부른다죠. 밀레니엄 세대와 Z세대를 통째로 아울러서는 말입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중요하게 여기고 또 타인의 취향이나 다양성 같은 것들을 비교적 더 오픈된 마음으로 인정을 한다고들 하는데 왜인지 저는 그 중에 하나에도 해당이 되지 않는 이방인인 것만 같네요. 삶보다는 돈 벌어오란 말에 일에 훨씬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왔고 나의 취향과 다양성보다는 남편의 것들을 더 고려하고 존중하면서 답답하게 살아왔습니다. 정말 되돌아봐도 저라는 사람이 없었던 것처럼 답답하게 말이죠. 남편과는 동갑내기였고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내온 친구였습니다. 학원을 다니면서 친해지게 되었고 각자 다른 대학으로 진학을 해서는 잘 만나보진 못했으나 그 시절 싸이월드를 통해서 간간히 안부 인사를 주고받기도 했으며 나중에 페이스북이 생기고 나서는 그래도 서로의 사진을 더 자주 보며 살긴 했었어요. 만나지는 못한 채 안부만 묻다가 남편이 대학 졸업을 겨우 앞두고서 무슨 이유에서인지 늦게 군대를 가버렸고 그 후 저는 저대로 취업을 준비하고 일 년간 어학연수를 다녀오면서 남편과는 연락이 끊어졌죠. 그러다 다시 만나게 된 건 다름 아닌 제 인스타그램을 먼저 발견하고서 연락을 해준 남편 덕분이었습니다. 친구 추가 목록에 제 아이디가 연동이 되어 떴었나 보더라고요. 만나보고 싶다고 하는 남편의 말에 저도 애친구를 만나는 듯 설레었고 오랜만에 보니 참 남자다워진 남편의 모습에 속으로 살짝 반했었답니다. 술 몇 잔에 손도 잡았었고 연인이 되고서는 매일같이 하루도 거르지를 않고서 데이트를 했어요. 저는 지금도 그렇고 당시도 그렇고 이름만 대면 알만한 직장을 위주로 이직을 해가면서 스펙을 쌓아가는 중이었어요. 야근이 많다면 많기도 했고 무엇보다 일의 양이 정말 많아서 퇴근 후에 시간이라는 것이 제대로 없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한 시간 정도라도 남편을 만나서 얼굴을 보다 집에 들어가곤 했습니다. 연애에 미치면 다들 그 정도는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 저도 마냥 연애가 즐겁다는 생각을 한 채로 긍정적으로 남편을 만나왔어요. 저희 남편은 조그마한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상수 쪽에 작은 소기업들이 몰려있다고 하던데 거기로 출퇴근을 하고 있더라고요. 회사 얘기가 나오면 약간 저로부터 기죽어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길래 저는 깊게 물어본 적이 없었지만 대충 출판 비슷한 회사를 다니는 것 같았습니다. 직급은 어느 정도인지 잘 몰랐고 그냥 딱 봐도 제가 더 돈을 많이 벌고 있다는 것을 눈치로 알 정도였어요. 데이트를 할 때에도 비용의 반 이상은 제가 내고 살았으니까요. 그런 남편에게 한 번 정도 경제력에 대해서 제대로 마음을 터놓고 얘기를 나눠봤어야 하는 건데 저는 그냥 남편이 좋다는 이유만으로 이 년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왠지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내다가 성인이 되어 만나서는 다시 사랑에 빠졌다는 우리의 이야기가 꼭 러브스토리에 나오는 주인공들 같아 보였었죠.
그래서 제대로 된 조건 하나 따져볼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한 채 부모님의 아주 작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했어요. 신혼집은 다행히 시부모님께서 대기업 다니는 며느리가 들어온다며 두 팔 벌려 환영하시면서 집 한 채를 구매해 주셔서 남편 직장 근처에 있는 동네의 한 빌라 안으로 들어왔고요. 저는 대신에 제가 해갈 수 있는 살림살이나 가구들을 모조리 다 준비해 갔습니다. 결혼식에서도 둘 모두를 다 알고 있는 고등학교 친구들이 참석을 해줬고 정말 온 동네방네 저희가 결혼을 했다는 소문이 분명 다 났을 만큼 동네 친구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진심으로 기뻐하며 하나같이 축하도 해줬고요. 딱 한 사람만 빼고 말이죠. 저 고등학교 때 그리 친하지도 않았던 여자친구 하나가 있었는데 남편이랑은 꾸준히 연락을 해오고 지냈었던 건지 저희 결혼에 참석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신부 대기실에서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나눴었고요. 그런데 그 친구가 제게 주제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좋은 날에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난 네가 정말 괜찮은 사람한테 시집갈 줄 알았어. 그 소리 하러 왔어. 진짜 오해해서 듣지는 말고 그냥 언제든 아니다 싶으면 헤어져. 라고 말입니다. 그날 저는 그 친구를 소리를 질러가며 신부 대기실에서 쫓아냈어요. 식장 직원분들과 저희 가족들이 상황을 듣고서는 뭔 그런 말을 하냐며 함께 내쫓아줬고 남편도 달려와서는 밖에서 그 여자랑 한참 실랑이를 하다가 시댁 식구들의 만류로 어찌 상황은 진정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작은 해프닝이었고 결혼식 끝나고서는 바로 잊긴 했었지만 그게 참 문득문득 생각이 나곤 했습니다. 남편의 전 여자친구였나 싶은 마음에 물어보니 남편은 절대로 이성적인 관계는 아니었다면서 선을 그었고 그래서 전 단지 학창시절에 저를 좀 질투했던 여자애가 아니었을까 싶었습니다. 학원 다닐 때에도 남편은 학원 내에서 인기가 좀 많은 편이었거든요. 저는 공부를 더 열심히 하는 편이었고요. 괜히 우리 둘 사이가 질투나서 저런 건가 싶어서 안 좋은 일이라며 금방 잊으려 했죠. 즐겁게 젊은 부부 마냥 살았습니다. 여전히 신혼이라면 신혼이었고 집도 있겠다. 둘 다 직장도 다니고 있겠다. 나름 신나게 돈도 모으면서 살뜰히 잘 살고 있었어요. 시부모님께서도 저를 잘 챙겨주셨고 딱히 시집살이 같은 건 시킬 분도 아니셨고요. 저희 친정부모님도 처음엔 남편의 눈빛이 마음에 안 든다며 살짝 싫어하더니만 이제는 하나밖에 없는 딸아이의 사위라는 이유만으로 제 남동생보다도 더 우선적으로 챙겨주면서 지냈습니다. 양가 부모님의 사랑과 관심을 듬뿍 받으면서 지냈고 저희 부부도 그런 어른들에게 좋은 것으로 보답을 해드려야겠다 싶은 마음에 아이 준비를 결혼 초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제가 작년 팔월에 임신을 하게 되었고요. 하지만 저의 임신이 불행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불행은 아주 서서히 소리 소문 없이 제게로 찾아오고 있었죠. 아이를 가지게 되면서 남편과는 성관계를 조심하려고 했습니다. 제가 살짝 조산기가 보인다면서 주의를 좀 하라고 의사가 말을 해주신 바람에 잔뜩 쫄아 있었거든요. 이런 일은 부부가 함께 조심하면서 서로를 챙겨주면서 한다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저 또한 남편이랑 굳게 다짐하면서 뱃속 아기를 잘 지켜내고자 했어요. 일도 조심스럽게 하고 집에서 웬만하면 오래도록 서서 살림을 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아이한테 조산기가 있다고 하니 이 정도의 노력은 당연히 엄마로서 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그건 옆에서 지켜볼 남편도 존중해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남편은 제가 조금이라도 침대 위에 누우려 하거나 설거지를 끝내자마자 소파에 앉으면 아, 또 앉아? 또 누워? 라면서 제게 꼭 한마디를 거들기 시작했어요. 잘 눕고 잘 쉬라는 의사 말을 듣는 환자나 다름없는 임산부한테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네가 설거지 좀 하지 그랬어? 라면서 기분 나쁘지 않게 귀여운 말투로 대답을 하면 남편은 나 일하고 온 거 안 보여? 넌 일하고 돈이라도 더 받잖아. 난 너보다 더 바쁘게 일하는데도 돈을 더 못 받는데 집에 와서 설거지까지 하라고? 라면서 학을 떼더라고요. 임신하기 전에는 살짝 집안일을 하는 것에 귀찮아하고 자신이 왜 제 일을 도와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소리를 하긴 했었습니다. 그래도 결혼 초였고 남편의 말이 귀여워서 잘 타이르며 함께 살림을 하려고 했는데요. 임신을 하고 나니 남편은 굉장히 말 한마디에도 공격적으로 변해갔죠. 조산기 있는 임산부의 살림을 아무것도 도와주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저한테 어느 날부터 나가서 돈 많이 벌어와라. 얘 낳으려면 당신이 돈을 많이 버는 것만이 방법이니까. 라고 하면서 저를 마치 돈 벌어오는 기계마냥 인사를 하더라고요. 난감하고 섭섭하더라고요. 내가 자기 애를 가진 건데 꼭 나를 남의 애를 가진 사람 마냥 차갑고 무뚝뚝이 대하는 남편이 슬슬 미워지기도 했고요. 남편의 눈치에 집안 분위기는 점점 쌀벌해져 갔습니다. 부쩍 설거지를 하기 싫다는 신경질을 부리는 곳에서 갑자기 소리를 지르면서 제 간이 떨어지게 할 만큼의 목소리를 내며 화를 낸 적도 많아졌고, 집에 돌아와서는 일이 힘들어 죽겠다면서 자기 상사욕을 한 바가지 하더니만 괜히 앞에서 얼쩡거리는 제가 꼴보기 싫다면서 방에 쳐 들어가라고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날 저는 남편의 앞에서 방에 들어가기는커녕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고 대성통곡을 하고서는 덩달아 화를 냈고 남편은 결국 집을 나가버렸어요. 집 나가고 싶은 건 저였는데 어처구니 없게도 남편이 네 목소리 진짜 지긋지긋해 라는 말과 함께 그냥 나가버리더니 외박을 하더라고요. 결혼하고 처음이었고 외박하고서도 처음인 남편의 외박이었습니다.
왜 우리 사이가 아이를 가지고 나서부터 급속도로 악화되어 가고 있는 건지 문제점을 찾고 싶기도 했고 남편에게 제발 저를 존중해달라고 애원도 여러 차례 해봤어요. 뱃속 아기가 네 피를 가진 애인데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냐면서 대성통곡을 한 번에 그치지 않고 여러 번에 걸쳐 했었습니다. 임산부 정서가 정상적일 리가 없는 환경이었죠. 그러다 임신 육 개월 차에 저는 유산을 해버렸습니다. 남편이 계속 속을 썩여서 그랬던 게 아니라 바로 남편의 숨겨둔 한 여자 때문이었어요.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어요. 요즘 모르는 번호로 부재중이 계속 걸려오고 있었지만 보이스피싱도 너무 많고 또 전화 올 것이 없기도 해서 일부러 안 받았거든요. 그러다 하루는 남편의 핸드폰으로 제가 아닌 다른 여자의 이름이 적힌 채 자기야 사랑해 라고 문자가 날라온 겁니다. 놀라 회사에 있을 남편한테 전화를 했는데 남편은 전화를 받지 않았고 남편 회사로 전화를 걸어봤더니 글쎄 내 남편이 그날 월차를 냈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말도 없이 자기 혼자서 회사 월차를 내고서는 아침에 출근하는 척 집을 나섰던 것이었습니다. 손발이 부들부들 떨려서 일을 제대로 하지도 못한 채 남편에게 계속 연락을 했어요. 점심때도 저녁 퇴근 시간이 되어서도 정말 수시로 말이죠. 그러다 남편이 저 퇴근한 걸 아는 건지 전화를 받더니만 대뜸 아, 진짜 짜증나게 왜 자꾸 전화야? 라며 화를 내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열이 받아서는 나한테 말도 없이 월차를 내고선 지금 어디에 있냐며 막 따져 물으니 옆에 웬 여자가 빡쳤냐고 물어보는 소리와 함께 전화가 뚝 끊겨버렸습니다. 심장이 벌렁벌렁 뛰기 시작했고 설마 나한테 문자를 보낸 수지라는 여자와 같이라도 있는 건지 그 여자한테 말하라는 걸 나한테 잘못 문자를 보내서 연락을 못한 건가 싶기도 하고 하루 종일 그 여자랑 보란 듯이 나를 엿먹이며 둘이서 뒹굴었나 싶기도 해서 정말 미칠 노릇이었어요. 뱃속 아기를 생각해서 진정을 해야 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이성을 찾고 진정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남편은 보란듯이 외박을 하고서는 새벽 두 시가 넘어 들어왔고 다음날 출근하는 길에 어떻게 된 거냐며 아침 일찍 일어나 아침까지 차려놓고선 물어봤어요. 평소 아침은 죽어도 먹고 출근을 해야 한다 해서 결혼 후 내내 남편 아침은 차려줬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제게 이혼 소리를 내밀더라고요. 이혼을 해달라면서 말이죠. 자신은 언제까지 뱃속 아기를 생각하면서 성관계도 못 가지고 또 마음이 가지도 않은 아이의 아빠로 살고 싶지가 않다는 말을 하며 다짜고짜 제 임신 육 개월 만에 이혼 통보를 해왔습니다. 외박을 한 후 바로 그날 아침에 벌어진 일이었어요.
당연히 저는 여자가 있었던 거냐면서 남편을 물고 늘어졌고 어제 수지라는 그 여자 목소리였냐며 캐물었더니 남편은 오히려 제가 상관할 바가 아니라면서 저를 일방적으로 무시했습니다. 제가 눈물을 흘려도 질린다며 쳐다봤고 아이는 어떡하냐는 말에 나중에 생각하자 라며 그냥 출근을 해버렸어요. 당분간 시댁에 있을 거라면서 짐가방까지 그 새벽에 다 싸서는 아침에 출근하며 나가더라고요. 저한테는 한 달 안에 비워줬으면 좋겠다고, 그러니 제가 결혼하며 준비해온 가구며 살림살이들을 그 안에 다 빼서 가져가도 좋다고 하면서 말이죠. 정말 하루아침에 남편의 외도 의심도 모자라 이혼까지 해야 하는 최악의 상황에 배가 아파오는 줄도 몰랐습니다. 그 와중에 어떻게든 출근을 해야겠다며 정신을 잃은 듯 집을 나섰는데 부재중 전화가 또 울리더라고요. 본능적으로 남편의 상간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는 전화를 받았죠. 수지씨? 라고 하니 뜸을 들이다 저 아세요? 라고 묻더라고요. 그러더니만 임신한 분인데 남편과 헤어지게 해서 죄송하다고, 하지만 지체하지 말고 빨리 이혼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면서 내 남편을 사랑한다 어쩐다 하는데, 와, 출근길에 앞이 노래지더니 그 자리에서 그 여자한테 닥치란 소리 딱 한마디밖에 하지를 못하곤 제가 쓰러졌어요. 정신을 차리고 나니 병원이었고 저는 아이를 유산한 후였습니다. 옆에서 친정 부모님은 울고 계시고 시부모님도 저희 부모님 연락을 받고선 와 계시더라고요. 남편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요. 친정엄마가 남편은 왜 안 오냐고 시부모님께 물어보는데 우리 시부모님도 남편의 이혼 계획을 이미 알고 계셨더라고요. 아, 뭐 일이 바쁜가 보죠. 라고 하면서 애를 잃은 애비한테 전화조차 하지를 않고 그렇다고 미안한 기색 하나 없이 그냥 정숙마냥 그 자리를 지키고 서 있는데 정말 딴 사람들인 줄 알았습니다. 나름 제게 참 잘해주셨던 분들이었는데 그때만큼은 너무 차갑고 매정하게 보여지더라고요. 결국 저도 시부모님 앞에서 다 알고 계셨냐고, 남편이 바람 피우는 거 알고서 지금 이러는 거냐며 병원 한복판에서 소리를 질렀고, 그걸 계기로 저희 친정 부모님까지 남편의 외도를 알게 되며 집안 간의 싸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시부모 멱살을 잡고 난동을 피웠고 아버지는 남편 회사에 쳐들어간다고 하시는 거 제가 겨우 말렸어요. 더럽고 더 이상 꼴보기 싫다는 생각에 빨리 손을 떼버리고 싶었고, 다만 이혼은 그냥 못해준다면서 당연히 위자료 소송을 걸었었고, 내 아이를 잃게 만든 죄로 상간녀에게도 똑같이 정신적 그리고 신체적 피해 보상 위자료 소송을 걸었어요. 그래봤자 돈 몇천만 원 받는 게 전부였지만 이렇게라도 제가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남편에게 조금이라도 힘들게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다 뺏어오고 싶었습니다. 그게 돈이든 뭐든 말이죠. 하지만 그게 전부였네요. 바로 지난주 남편의 지인으로부터 남편이 재혼을 한다는 소식을 전해들었거든요.
저는 유산 후 슬픔을 채 이겨내지도 못한 채 어떻게든 잊어보겠다며 열심히 일만 하고 가슴 졸이며 상처를 떠안고 살았는데요. 남편은 제가 지 불륜 때문에 뱃속에 지 새끼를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상간녀랑 아주 깨를 볶다가 결혼까지 한다고 하니 눈알이 돌아가더라고요. 저는 살림하고 아침까지 내내 챙겨줘가며 돈만 벌어오는 임산부로 살다 얘를 잃었는데 지는 내내 제 덕을 보며 편하게 살다가 이젠 하다하다 새 여자한테 장가까지 또 간다니. 그래놓고는 저를 공통적으로 알고 있는 제 지인들인 고등학교 동창들에게 또다시 청첩장을 보냈었나 보더라고요. 얘 잃은 지 반년 만에요. 속이 끓어오르는 게 그냥 결혼하게 놔두면 안 되겠더라고요. 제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복수 정도는 남편에게서 받은 위자료로 해줘야겠다 싶었습니다. 어차피 그 돈은 더러워 쓰지도 않고 내버려두고 있었거든요. 저 결혼하던 날 왜 친하지도 않던 동창 하나가 저한테 와서는 남편이랑의 결혼이 아니다 싶음 언제든 헤어지라고 한 건지도 이제야 이해가 슬슬 갔어요. 그 여자애는 아마도 남편의 옛 연인이었겠고 저처럼 일방적으로 뒤통수를 맞은 채 이별을 당했었던 것일지도 모르겠다 싶더라고요. 그런데 왜 그렇게까지 남의 결혼식장에 와서 제게 그런 말을 했나 싶은 마음에 정말 수소문을 해서는 그 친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만나서 물어보니 참 반전이었어요. 글쎄 제 남편이 그 친구랑은 약혼까지 갔다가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아닌 다른 여자랑 바람이 나서요. 그런데 그마저도 그 다른 여자랑 헤어지게 되면서 다시 이 친구에게 만나달라고 애원을 했고 이 친구가 거부를 하자 다른 타겟을 찾다 찾다 제게 연락을 한 거더라고요. 그냥 옆에 새로운 여자가 주기적으로 없으면 매번 돌아버리는 남자라면서 말입니다. 일방적인 파혼선언의 갑작스런 사과, 그리고 자기도 아는 동창이라 갑자기 결혼을 한다고 하니 이 친구도 너무 화가 나고 제 걱정이 되어서는 저를 찾아왔었다는 겁니다. 욕먹을 각오를 하면서 말이죠. 청첩장은 자기가 받은 게 아니라 다른 고등학교 친구로부터 꼽사리를 껴서는 그냥 따라온 것이었다고 하고요. 그 얘기를 듣고 나니 저는 더욱 화가 북받쳤어요. 그 길로 뱃속에 태아 사진들을 뽑고 인터넷에서 상복을 구매해서는 입었고 급기야 애기 인형 하나를 사다가 거기다가도 상복을 입혔습니다. 이러고 남편의 결혼식 날을 기다리다가 나가는 제가 걱정이 된다면서 친정 부모님은 저를 따라오려 하셨지만 이 일은 제 문제였어요. 그러니 저 혼자 해결하겠다고 했죠. 제 친한 친구들은 의리를 지키며 남편의 결혼식에 참석을 하지 않겠다고 했고 저 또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아이를 잃게 만든 남편이 상간녀랑 급기야 결혼을 한다며 여기저기 글을 게재했습니다.
그걸 보고 결혼식장에 가지 않겠다고 말해주는 덜 친한 친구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걸로는 부족했습니다. 상간녀의 지인이 올 텐데 그년이 뭐하다 남편이랑 결혼하게 되었는지 정도는 알려줘야겠었거든요. 그리고 전 식이 다 시작되던 그 결혼식장 안을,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얼마 모이지도 않아 있던 그 작은 결혼식장 안에 상복 입은 아이 인형 하나를 이고서는 쳐들어갔어요. 저까지 상복을 입고서는 말입니다. 내 죽은 아이 살려내! 바람을 피우고 아내 뱃속 아기를 잃게 만들더니 하다하다 니들이 결혼한다는 게 말이 돼? 이 천벌받을 것들아! 니들 뱃속에 찾아올 애가 기형으로 태어나던 살다 부모보다 먼저 죽어 떠나던 그건 다 니들이 나한테 뿌린 죗값일 거야. 이 죽일 놈들아! 라고 하면서 식장 안에 태아 사진을 뿌리고 남편이 내 남편이었다는 사진도 뿌리고 아이가 죽었다는 소리를 하면서 살인자 놈이라는 소리를 얼마나 내질렀는지 몰라요. 당연히 저는 식장 경비와 하객 일부에 의해서 쫓겨났지만 아무도 제가 상복을 입은 채로 아이 인형을 안고 있어서 그런지 함부로 터치를 하지 못했어요. 눈에는 슬픔이 가득이고 입에서는 내 죽은 아이 살려내 이 천벌받을 년놈들아 라는 말이 반복해서 나오자 사람들도 하나둘 제가 딱하다며 식장 밖을 따라 나와서는 저를 달래주더라고요. 그 중에 마지못해 친구라며 결혼식에 참석을 했다가 시위하는 저를 보고는 도저히 결혼식장에서 축복을 해줄 수 없다며 저를 따라 나와서는 제 앞에서 전 남편을 죽어라 욕해주는 고등학교 친구 두 놈도 있었습니다. 참 고마웠죠. 알아주니 든든하기도 했고요. 그 친구 녀석들이 남편 욕을 하자 주변 하객들도 저를 잠시 달래고 진정시키려 나왔다가 점점 남편의 뒷담화에 시선이 쏠렸고 급기야 일부는 그냥 가자며 식장을 나서더라고요. 제가 보니 그 중에는 제 결혼식 때 미처 오지를 못했던 남편의 아주 먼먼 가족뿐만 아니라 지인들도 있는 듯 했습니다. 밖에서 들리는 말들에 신부 측 지인들도 눈살이 찌푸려진 건지 일부는 그냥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렸고요. 저는 한 번 더 경고를 하겠다며 식장 밖에서 크게 외쳤습니다. 얼마든지 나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해도 좋아. 니 년놈들이 바람피고서 나한테 지불한 위자료로 벌금은 얼마든지 낼 경제력이 있으니까. 단 임신한 나를 유산시키고도 니들 결혼 생활이 행복할 거란 희망은 버리는 게 좋을 거야. 니들이 불행하지 않으면 니들 부모든 자식이 불행하다 말려 죽을 테니 두고 보라고. 라면서 보란듯이 그 자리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친구들의 부축을 받고서는 아기 인형을 더욱 꼭 껴안고서는 자리를 벗어났어요.
뒤에서는 상간녀가 어쩔 거냐며 남편한테 간수 똑바로 못했단 소리를 들으며 소리를 지르고 있고, 하객들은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어리둥절하며 수군덕거리고 있고, 저는 식장에서 빠져나오면서 결국 또 한 번 실신을 했습니다. 다행히 친구들의 빠른 조치로 응급실에서 제대로 치료받고 빠르게 회복했고요. 제 꼴이 너무 불쌍했던지 결혼식장에서 고등학교 친구들을 포함한 일부 하객들이 쓰레기 부부 결혼식장이라며 입소문을 내고 욕을 퍼부어준 바람에 남편은 순식간에 제 고등학교 친구들 사이에서 아주 몹쓸 쓰레기가 되어버렸어요. 저한테 문자로 안부를 묻는 친구들이 아주 진을 쳤고, 저는 일일이 그 친구들에게 답장을 해주며 남편의 저주와 그리고 저의 안녕을 스스로 기도했습니다. 아이가 엄마를 떠난 후 하늘에서 저를 돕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언젠간 한 공간에서 다시 만날지도 모르는 우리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저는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고 남편 보란 듯이 더 멋지고 잘나가고 좋은 여자가 되어 살 겁니다. 그 년놈들 보란 듯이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